他上线了。
跟他说，我们携手不干了，太危险，现在转做科泰币。
텐진의 아버지가 마련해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습니다.
按照协议，如果逾期，这套房子的拍卖权利就属于我们了。你要不要和父母再商量一下？
루는 안나를 시켜 텐즈와 통화하게 합니다. 그리고 코인을 구매할 돈을 송금하도록 유도하죠.
你登录我的账号，密码是二五五一二五，里面有八百万，跟我配资，你的利润我要抽三成。
판이 만든 가짜 앱에 접속하도록 해 자신에게 돈이 있는 걸 보여준 뒤 큰 돈을 벌고 싶으면 서두르라고 말합니다.
到账了。
还没到账，拖住他。
你们还没好吗？快点，快点！
银行下班了，转账会延迟。
그리고 루는 안나가 시간을 끄는 동안 이 돈을 여러 계좌로 송금하고 현금으로 출금하는 게 작전입니다.
干活了，干活了，干活了！